드디어 임영웅의 시대가 열린 것일까? 대중문화의 중심에 서 있는 이름들, 유재석, 전현무조차 넘볼 수 없던 왕좌. 그런데 단숨에 그 자리를 위협하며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인물이 있다. 바로 트로트의 아이콘에서 국민적 슈퍼스타로 도약한 임영웅이다. 방송계와 광고계, 심지어 온라인 팬덤까지 그를 중심으로 요동치고 있다. 단순한 가수의 성공이 아니라 세대를 뛰어넘어 국민적 상징으로 자리 잡아가는 임영웅의 압도적 존재감. 그가 어떻게 유재석과 전현무마저 제치며 왕좌의 주인공으로 불리게 되었는지 지금부터 그 숨막히는 이유를 파헤쳐보자. 임영웅의 이름이 다시 한번 세상을 뒤흔들고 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그는 오직 트로트 가수라는 범주 안에서만 불리던 인물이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다. 사들의 섭외 일 순위, 광고계의 황금 카드, 그리고 전국민적 인지도를 확보한 인물. 과연 무엇이 이 놀라운 반전을 만들어낸 것일까? 유재석, 전현무, 넘을 수 없는 벽을 넘어 수년간 예능계의 절대 강자는 단연 유재석이었다. 그의 존재는 그야말로 국민 먹란인 타이틀로 굳건했고, 전현무 역시 날카로운 입담과 안정된 진행으로 방송계를 장악했다. 두 사람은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늘 중심이었고, 새로운 도전자가 쉽게 넘볼 수 없는 성역 같은 존재였다. 그런데 바로 그 자리에 예상치 못한 한 인물이 도전장을 내밀었다. 노래 하나로 시작해 국민적 열광을 이끌어낸 임영웅이 어느새 그들의 영역까지 흔들고 있었던 것이다. 트로트를 넘어선 현대적 아이콘. 임영웅의 성공은 단순히 트로트 열풍의 수혜라고만 보기 어렵다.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섰다. 발라드 감성과 세련된 편곡, 그리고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가사들이 더해지며 대중음악 팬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았다. 그 결과 임영웅은 트로트 가수라는 꼬리표 대신 국민 가수, 나아가 시대의 아이콘으로 불리게 되었다. 이러한 변신은 방송가에도 파장을 일으켰다. 음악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예능, 토크쇼, 심지어 다큐멘터리까지 임영웅이 출연하는 순간 시청률은 치솟았고 제작진은 그를 모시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였다. 광고계의 지각 변동. 극적인 변화는 광고 시장에서 드러났다. 과거 광고계의 대세는 늘 예능 먹튀였다. 유재석이나 전현무처럼 신뢰성과 친근함을 겸비한 인물이 기업들의 선호 대상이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임영웅이 등장하자 판도가 완전히 바뀌었다.
소비자 조사에서 임영웅은 브랜드 신뢰도와 선호도 모두 압도적 수치를 기록했다. 임영웅이 모델이라면 믿을 수 있다 는 응답이 줄을 이었고 기업들은 앞다투어 그의 얼굴을 광고에 내걸기 시작했다. 자동차, 가전제품, 금융상품, 식음료까지 그가 모델로 나선 브랜드는 매출 급상승을 경험했다. 이쯤 되자 광고계에서는 임영웅 효과라는 단어까지 탄생했다. 팬덤의 힘, 그리고 시대정신. 영웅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요소는 바로 팬덤이다. 영웅시대라 불리는 그의 팬클럽은 단순히 열성 팬의 집합체가 아니다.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응원, 투표, 기부 활동으로 이미 사회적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 특히 그들의 응원은 임영웅의 이미지를 더욱 굳건히 만들었다. 따뜻하고 착한 스타, 믿고 듣는 가수라는 브랜드는 팬덤의 자발적 홍보와 헌신에서 비롯되었다. 이런 면모는 시대가 원하는 바른 스타상과 정확히 맞아떨어졌다. 스캔들이 아닌 진정성, 화려함이 아닌 따뜻함. 대중은 그에게서 새로운 시대정신을 발견한 것이다. 유재석 전현무를 제치게 된 진짜 이유. 그렇다면 임영웅이 어떻게 유재석 전현무를 제치며 왕좌의 주인공으로 불리게 되었을까? 그 이유는 단순한 인기 경쟁이 아니다. 첫째, 그는 음악과 방송을 동시에 장악했다. 노래로는 대중을 사로잡고 방송에서는 예능인 못지않은 순발력과 인간적인 매력을 보여주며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 둘째, 그는 광고와 팬덤의 힘을 결합했다. 방송 출연만으로는 한계가 있었지만 광고에서 압도적 존재감을 발휘하면서 생활 전반에 스며들었고 팬덤은 이를 사회적 운동처럼 확산시켰다. 셋째, 그는 논란 없는 스타다. 늘 바른 이미지와 따뜻한 행보로 세대와 계층을 초월해 사랑을 받았고 이는 방송국과 기업들이 안심하고 그를 선택하게 만들었다. 임영웅을 둘러싼 열풍은 단순한 인기 차원을 넘어 사회 전반으로 번지고 있다. 이제 그의 행보는 매번 뉴스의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각종 통계와 기록 속에서 유일무이한 존재임을 증명한다. 시청률의 마법. 먼저 눈에 띄는 건 방송 시청률이다. 임영웅이 출연한 프로그램은 어김없이 시청률 그래프를 폭등시켰다. 한 예능에서는 단순한 게스트 출연만으로 평소 대비 두 배 이상의 시청률을 기록했으며 음악 특집 방송에서는 그가 등장하자 순간 최고 시청률이 치솟으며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다. 방송계는 이를 두고 유재석이 안정적인 시청률 보증 수표라면 임영웅은 폭발적인 시청률의 기폭제라고 평가했다. 전현무의 차분하고 교양 있는 진행, 유재석의 국민적 친근함도 대단하지만 임영웅이 가진 드라마틱한 서사와 노래는 전혀 다른 결의 감동을 선사했다.
광고 매출 신기록. 임영웅의 이름은 광고계에서도 보증수표가 되었다. 한 금융사의 조사에 따르면 임영웅을 모델로 기용한 직후 신규 가입자가 삼백 퍼센트 이상 늘어났고 생활용품 브랜드는 단기간에 매출이 두 배 가까이 상승했다. 기업 관계자는 임영웅이 지닌 신뢰감은 소비자의 지갑을 열게 만드는 힘이 있다. 단순히 유명인 마케팅이 아니라 고객이 안심할 수 있는 선택으로 인식한다. 고 말했다. 이러한 변화는 유재석이나 전현무가 오랫동안 지켜온 광고 황제의 자리를 뒤흔드는 결과를 낳았다. 이제 광고계는 새로운 마이너스 일 순위 모델로 임영웅을 꼽고 있으며 그의 섭외 경쟁은 치열함을 넘어 전쟁에 가깝다. 팬덤이 만들어낸 사회적 파급력. 시대의 위력은 실로 놀랍다. 단순히 음원 다운로드나 방송 투표에서의 영향력에 머물지 않는다. 기부, 봉사, 캠페인 참여 등 사회 곳곳에서 팬덤의 이름이 등장한다. 예를 들어 임영웅의 생일이나 기념일마다 팬들은 거액의 기부를 진행하며 선한 영향력을 퍼뜨렸다. 이러한 행보는 언론에 보도되며 따뜻한 스타, 따뜻한 팬덤이라는 이미지를 더욱 공고히 만들었다. 이는 유재석이나 전현무의 팬덤과는 다른 성격이었다. 두 사람 역시 국민적 인기를 누리지만 임영웅처럼 조직적이고 거대한 팬덤이 직접 사회적 행위자로 나서는 경우는 드물었다. 결국 이 차이가 임영웅을 한층 특별한 위치로 끌어올렸다. 무대 위의 드라마. 임영웅의 공연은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다. 팬들은 그를 노래하는 배우라고 표현한다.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순간 그의 표정과 목소리에는 한편의 드라마가 녹아있다. 이천이십사 년 진행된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는 예매가 시작되자마자 전석 매진 사태가 벌어졌고 암표가 수백만 원에 거래되기도 했다. 연 현장은 눈물과 환호 그리고 전율로 가득 차 있었고 이는 언론을 통해 현대판 집단적 카타르시스로 불렸다. 유재석의 유머와 전현무의 입담이 대중을 즐겁게 했다면 임영웅의 무대는 대중을 울리고 치유했다. 바로 이 차이가 대체 불가능한 매력을 만들어냈다. 논란 없는 스타, 시대가 갈망한 인물. 현대 대중문화에서 스타의 가장 큰 리스크는 논란이다. 작은 말실수 하나가 커리어를 흔들 수 있는 시대. 임영웅은 오히려 모범적인 길을 걸어왔다. 겸손한 태도, 팬들에게 감사하는 마음, 사회에 기여하려는 행보는 그를 안전한 스타로 만들었다. 이는 방송사, 광고주, 팬 모두가 원하는 조건이었다. 유재석 역시 오랜 기간 동안 논란 없는 스타로 자리매김했지만 임영웅은 여기에 음악적 감동과 팬덤의 열광을 더했다. 결국 이 복합적인 힘이 그를 유재석과 전현무 위에 올려놓은 결정적 이유였다.
임영웅의 왕좌, 그리고 앞으로의 여정. 지금 대중은 묻고 있다. 임영웅은 이제 예능계를 넘어 국민적 상징으로 자리 잡은 것일까? 그가 유재석, 전현무를 제치고 왕좌에 오른 것은 단순한 순위 경쟁이 아니다. 시대가 필요로 하는 스타의 조건, 진정성, 감동, 신뢰, 그리고 영향력, 이 모두 한 사람에게 응축되었을 때 벌어진 필연적인 결과다. 앞으로 그가 어떤 새로운 길을 걸어갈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있다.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이미 대중문화의 한 시대를 상징하게 되었고, 그 서사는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라는 것이다. 임영웅은 이제 더 이상 단순히 트로트 가수라는 한정된 틀에 갇힌 존재가 아니다. 유재석과 전현무라는 방송계 거물들을 제치고 음악과 예능, 광고와 팬덤을 아우르며 진정한 국민적 아이콘으로 우뚝 섰다. 그가 만들어낸 모든 기록과 파급력은 곧 새로운 문화현상으로 평가받고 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숫자나 순위가 아니다. 사람들은 왜 임영웅을 사랑하는가? 그 이유는 그의 목소리 속에 담긴 진심, 그의 눈빛 속에서 느껴지는 따뜻함, 그리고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선한 영향력에 있다. 바로 이 점이 그를 왕좌의 주인공으로 불리게 만든 궁극적인 힘이다. 앞으로 임영웅의 행보는 어디로 향할까? 방송가의 판도를 뒤흔들고 광고계를 지배하며 팬덤과 함께 사회적 변화를 이끄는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일 뿐이다. 세상이 원하는 새로운 리더, 대중이 갈망하는 진정한 스타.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이제 한 시대의 상징으로 남을 것이다. 왕좌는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시대가 스스로 주는 것이다. 그리고 지금 그 왕좌는 임영웅에게 돌아갔다.